어, 리플 생태계에 대해서 뭐 좋다 안 좋다 반박할 게 없어요. 좋은 생태계고 앞으로도 다재다능하고 좋은데 이런 게 문제야. 자, 겐슬러는 리플 판결에 항소할까? 세 가지 정치적 고려사항 포춘. 그래서 지금 뭐 항소한다 안 한다 뭐 반반입니다. 그래서 항소를 하게 되면은 이제 법적인 책임까지도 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니까 뭐 이런 부분들까지 했을 때 뭐 많은 고민을 하겠죠. 고민을 할 건데 항소를 할지 안 할지는 몰라, 코인이슈도. 근데 다만 확실한 건 쉽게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이 년간 지속됐던 거의 한 삼 년째지. 쉽게 끝나지는 않을 거다. 자, 리플 유럽 임원 영유럽으로 확장할 계획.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영국에서 암호화폐 자산을 등록 신청하고 유럽으로 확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리플이 절대 뭐 안 좋거나 뭐 지금 어 포기를 해야 되고 뭐 그런 생태계는 아니에요. 좋습니다. 어, 리플 생태계에 대해서 뭐 좋다 안 좋다 반박할 게 없어요. 좋은 생태계고 앞으로도 다재다능하고 좋은데 이런 게 문제야. 미국 연준 즉시결제 시스템 페드나우가 출시. 자, 다른 뭐 다른 방송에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코인이슈님, 리플이 페드나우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다뤄주시면 안 되나요? 무슨 연관이 있어? 무슨 연관이 있어? 페드나우가. 이렇게 된데 페드나우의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 파트너십 들어가는 은행과 리플과 파트너십이래. 다 연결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은 뭐 김씨 아저씨 해가지고 사업하고 오늘 그 김씨 아저씨랑 뭐 A라는 기업과 친하다더라. 어 그래? 우리도 그 파트너십인데. 근데 그런 부분을 좀 과대 확장 해석해서 페드나우에 진짜 연준이 찍어내는 디지털 송금 시스템에 리플 기술력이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포장을 하니까 당연히 사람들은 야 이거 지금 아니면 안 되겠는데? 무조건 사야 되겠는데? 그런 게 세뇌당하고 박혀 있으니까 리플 얘기를 조금 어 이거는 제대로 알고 갑시다. 안 좋은 거 흉도 안 봤어. 흉, 흉 본다는 표현도 웃겨. 리플 얘기를 조금만 하더라도 막 민감해. 리플 욕하지 마시라고. 앞으로 생태계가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냐고. 음. 보시면은 미국 연준의 즉시결제 시스템 페드나우, 이게 뭐냐면 이십사 시간 송금 서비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카카오페이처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참 의아하죠. 미국에서는 뭐 새벽에 이렇게 결제라던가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손쉽게 할 수가 없어요. 송금을. 우리나라가 카카오페이나 막 미국 주식 사는 거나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 막 미국도 잘 되고 막 다른 나라 잘, 잘 되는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처럼 잘 되는 곳은 중국밖에 없습니다.
미국도 결제나 이런 시스템 우리보다 떨어져요. 물론 우리가 뭐 땅덩어리도 좁고 이런 것들도 좀 어, 비교 대상이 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연준이 이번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서비스 제공하는 어, 계좌이체할 수 있는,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블록체인 기술은 사용되지 않는다. 보이시죠? 알쓰리 맞아. 좀 알쓰리 그만 좀 알쓰리. 아, 그래요. 코인이슈도 알쓰리 하면서 뭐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런 걸 다 떠나서 진짜 리플의 기술력이라던가 앞으로 어떻게 쓰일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지, 그냥 주구장창 연준이 뭐 시스템 송금, 송금 시스템 만드는데 뭐 리플이 쓰인대, 미국 디지털 달러 씨비디씨가 리플이래. 그런 거는 좀, 음, 그런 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게 세뇌가 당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리플 홀더분들이 욕하는 거야. 욕먹이는 거야. 열심히 공부하신 분들까지. 어. 그래서 그런 거 아니어도 리플 생태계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좋은 코인인 거 맞다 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링크 잘못 눌렀다가 계정 털린다. 해킹주의보. 텔레그램 이거 잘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 코인이슈 채널도 막 텔레그램들이, 텔레그램들이 많습니다. 뭐 콜드월렛 채널, 질문과 답변 채널, 멤버십 소통방 신청 채널, 그리고 각종 거래소들 이런 거 담당자분들 들어와가지고 막 질문도 하고 이런 채널. 그런데 이렇게 텔레그램을 하다 보면은 새벽 늦은 시간에 막 좀 헐벗었어. 막 그 브래지어만 딱 입고 있어가지고 막 그 이쁘게 생긴 여자가 Hi, 뭐 hello, 이거는 양반이야. 지금 한국은 날씨가 어떻습니까? 개인 채팅이 딱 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남자분들? 혹해가지고 어, 지금 한국의 날씨는 뭐 습하고요. 어, 건조하고 뭐 고온다습합니다. 거기는 어디신가요? 사랑에 빠져버려. 코인에 사랑에 빠지지 말라 그랬더니 외국인 여자랑 사랑에 빠져버려. 그래서 그 외국인 여자가 이틀째 되는 날 프로그램을 딱 하나 보냅니다. 이거 제 사진입니다. 아니면 이거 제가 뭐 쓰고 있는 뭐 프로그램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다운받아. 그럼 어떻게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코인들 싹 다 털립니다. 싹 다 털려요. 이해되셨죠? 모르는 사람들이 텔레그램 막 말 걸고 뭐 한다? 아, 울적해서요. 뭐 외로워서요. 외로우시면 코인이슈한테 그 게시판에 그 댓글이나 다셔. 동영상에다가 댓글로 어, 궁금한 거 막 밥 먹었어요. 그냥 다르셔. 그냥 답장 드릴게요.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코인이슈 사칭하는 카톡방 절대 안 됩니다. 코인이슈 멤버십 톡방이랑 해가지고 막 코인이슈가 픽 주고 뭐 코인베이스 어플을 깔라 그랬대. 절대 그런 짓 안 해요.
리딩방 이런 거 안 합니다. 뭐 돈 받고 하는 거 안 합니다. 내 앞길도 모르는데 뭔 리딩방이야, 돈을 받고. 내가 리딩방 할 줄 알고 가격이 떨어지고 올라갈 줄 알았으면은 방송도 안 합니다. 그냥 지 죽은 듯이 집에서 숨어가지고 트레이딩하고 하겠지. 그런 사람이 어떻게 돼? 당하시면 안 돼요. 카톡방. 멤버십 소통방은 우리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대답도 안 드려요. 개인 톡도 안 됩니다. 코인이슈랑. 이해되셨죠? 속으시면 안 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위험한 것들. 여자 조심. 자, 에이시스틴지 관련 주소 팔백삼십삼만 달러 엠케이알 새 주소로 전송. 이게 무슨 뜻이냐면, 뭐 에이시스틴지라고 우리 실리콘밸리 일 등 헤지펀드 얘네들도 뭐를 하고 있다 지금? 지금까지 투자하고 뭐 이런 seed round 막 조달하면서 지금까지 받아왔던 알트코인들을 던지고 있다. 현금화하고 있다. 이렇기 때문에 올해 알트코인 굉장히 힘들다. 어, 그거 보시면 된다는 거. 자, 테슬라 결제 소스 코드에서 비트코인 삭제, 도지코인은 남겨도 뭐 별다른 그 기사 내용도 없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막 올라와요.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없다는 거. 어, 한 가지 말씀드릴까요? 아마 작년에 코인이슈가 요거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 실적 발표에서 아마 비트코인 팔았을 겁니다. 예상 한번 해드렸었죠. 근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비트코인 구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인가 다 팔았죠. 기억나시는 분 일 번. 아마 그 실적, 테슬라 실적 발표 때 비트코인 팔았나 안 팔았나 얘기했는데 팔았죠. 삼 개월 전인가 아마 말씀드렸었는데. 그래서 야, 저, 저놈이 뭐 돗자리 깐 거 아니야? 돗자리 깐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돈이 많이 필요했죠. 어, 갖고 있었던 알트코인들, 그리고 트위터 자금 인수하는데, 트위터 인수하는데 자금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갖고 있었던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팔고 안 팔고가 뭐 맞췄다 안 맞췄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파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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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접근을 할 때, 일론 머스크를 접근할 때 우리가 막 위인, 대단한 사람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유명인과 사랑에 빠지지 말아라. 자, 베리 실버트 트위터 가가지고 막 무슨 한 얘기 막 끄집어, 스텔라 천 원 간다. 그럼 그거 해놓고 스텔라 천 원 가, 천 원 갈 때까지 계속 사. 투자 어떻게 되나요? 그렇게 되면? 그레이스케일, 디씨지, 뭐 미국의 은행들이 막 뒷배로 타고 있고 음모론, 아, 확인도 안 된 것들. 제발 안 됩니다. 그런 투자. 베리 실버트, 뭐 아니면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형님, 마이클 세일러, 뭐 잭 도시, 뭐 일론 머스크, 다 이런 애들이 누구냐면 사업가예요.
사업가입니다. 사업가가 뭐예요? 돈 되면 파는 거야. 현금 필요하면 파는 거고. 엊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트위터로 야 비트코인 너무 좋아 막 shout out 하고 막 외쳐. 그러다가 돈 필요하면 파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비트코인 가격 올려놓고 파는 게 누구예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장사치예요. 도지코인 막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일론 머스크 막 신봉하시는 분들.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 말고 새로운 코인 만든다고 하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 사람을 어떻게 믿어? 우리 가족끼리도 못 믿는데. 이해되셨죠? 현명한 투자하셔야 된다는 거. 자, 뿔난 겐슬러 코인 단속에 삼 조 쓸 것. 지금 뭐 겐슬러가 확, 화가 많이 나 있어요 지금. 에스이씨 소송해가지고 막 리플이랑 이렇게 됐고, 아 열받네, 삼 조 쓸 거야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음, 규제가 좀 더 심해지기는 할 거예요. 겐슬러 때문이 아니어도. 자, 알케미 페이, 벨기에, 네덜란드 등에서 유럽서 암호화폐 구매를 지원한다. 그래서 우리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에 있는 알케미 페이 잘하고 있다는 거. 자, 폴리곤 일일 활성 사용자 수 사십만 명, 이더리움의 일일 사용 활성 사용자 수를 넘었다. 어, 폴리곤도 잘하고 있다는 거. 자, 이거는 우리 말씀드렸죠. 자, 구월 요 지이십, 지이십 정상회담, 여기서 중요한 얘기 나올 겁니다. 자, 투자자 그룹 코인데스크 인수 성사 막바지 단계, 기업가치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어, 일단 보시면 코인데스크가 얘네가 디씨지 겁니다. 어, 디씨지 거라는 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처음에 에프티엑스가 터졌을 때 코인데스크에서 터트렸어요. 코인데스크. 근데 에프티엑스 터지니까 그 여파가 디씨지로 왔고, 그 디씨지를 망하게 한 초기, 어, 초, 뭐라 그럴까. 초기에 이렇게 딱 건드렸던 애들이 지네 자회사인 코인데스크였다는 거. 어, 코인데스크. 그래서 지금 코인데스크가 인수된다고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쪼개져 쪼개져 갈 겁니다. 디씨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전통 이제 금융 세력들이 다 가져간다는 거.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